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뭐 특별하게 동영상 찍을 것도 없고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과자 연양갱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자, 양갱은 무조건 맛있습니다. 개인 취향입니다. 별다른 거 없어요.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쁜 의도를 갖고 저한테 얘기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자, 그러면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양갱 보시면 70년 전통의 맛 그대로, 자, 타우린 25mg 함유, 캔디류 양갱 50g에 140kcal라고 되어 있습니다. 칼로리 굉장히 높아요. 자, 70년 전통의 맛 그대로라 그랬는데 제가 이제 산지가 한 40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70년 전에는 무슨 맛이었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자, 일단 표기되는 그대로 70년의 맛 그대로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해태에서 만들었어요. 자, 제조사는 해태고요. 자, 여기 자세하게 뜯는 방법도 나와 있어요. 자, 윗부분을 뜯은 후 밀어 드세요. 자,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안 까먹죠. 그냥 껍데기 홀라당 까버립니다. 자, 그리고 주의사항 표면 하단에 기포는 제조상 발생하는 것으로 인체에 무해합니다. 그런데 저는 모르겠어요. 기포 뜯어보면 알겠죠. 자, 차게 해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뭐 차게 해서 먹으면 좋게 하겠죠. 근데 뭐 굳이 차게 그냥 있는 그대로 먹으면 돼요. 상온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영양정보, 뭐 나트륨, 탄수화물, 당류, 지방, 뭐 트랜스 지방, 뭐 다 0이에요. 0% 되어 있어요. 탄수화물만 34g 10% 들어있고요. 당류 25g에 25%. 자, 지방은 제로고요. 포화지방 제로, 콜레스테롤 제로, 단백질 2g당 4%예요. 4%. 자, 이게 뭐 그람당으로 표시됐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게 34g에 10%면은 뭐 정확하게 제가 계산을 못 해가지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태제과, 그 다음에 여기 원재료명으로 팥앙금, 팥, 중국산, 설탕, 물엿, 포도당, 한천, 국산, 타우린, 뭐 한천은 뭔지 아세요? 예. 양갱을 만드는 주 원료예요. 국산이랍니다. 그 다음에 뭐 제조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일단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뚜껑을 이렇게 까서 잘 안 까지네요. 여기 뜯는 곳 여기 있네요. 뜯는 곳. 자, 뜯는 곳으로 이렇게 딱 까서, 자, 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금박으로 포장되어 있네요. 자, 여기 표시되어 있는 대로 얘를 까게 되면, 자, 까질까요? 자, 윗부분을 뜯은 후 밀어서 드세요 그러는데 윗부분 얘를 이렇게 뜯으래요. 자, 뜯습니다. 아, 절대 안 뜯어져요.
절대 안 뜯어집니다. 이거 실질적으로 돼 있는 대로 뜯어먹는 사람 거의 없겠지만은 이거 표기된 대로 뜯어가지고는 절대 뜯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떻게 까서 먹냐. 저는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그냥 얘를 제껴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쭉 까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까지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까서 이렇게 깝니다. 까. 아, 지금 더럽게 안 까지네 이거. 자, 깝니다. 깠어요. 자, 까서 어떻게 먹느냐. 자, 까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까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먹어요. 그냥 먹는데 이건 개인 취향입니다. 이거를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하는 첫 번째 이유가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요즘 젊은 사람들 자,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마카롱 엄청나게 달죠. 그 설탕이 무지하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얘도 무지하게 달아요. 그 옛날 할배들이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얘는 이빨이 없어도 그냥 먹을 수가 있어요. 얘는 이빨이 없어도 그냥 먹을 수가 있는데 얘도 무지하게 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깐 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답니다. 근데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저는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자, 이렇게 한 번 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근데 무지하게 달아요. 달아. 뭐 별로 다른 건 없어요. 그냥 달기만 합니다. 컵맛 나고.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